짠! 여기는 제가 실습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짠! 치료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짠!
곱살이 빼야지. 어뿌잉!
그 친구 이름 뭐라 했지?
그 친구 이름이요? 삐처리해줘야 돼. 땡! 땡수야! 이렇게 해줘.
<laughs> 땡수?
어. 땡이 그 다른 이름이야. 그러니까 수는 그대로야.
아,
땡수는 다미의 벤입니다. 아, 걔 보면 화낼 것 같은데.
왜?
놀린다고?
<laughs> 안녕. 안녕, 반가워.
나 좋아하니? 해줘.
너 나 좋아하니?
<laughs>
나도 너 좋아.
고백받았네?
<laughs> Oops, my baby.
저는 이제 치료를 들어갑니다. 오늘 다미 씨는 성인 치료를 하고 왔고요.
네.
전 오늘 개인 치료와 짝 치료를 들어갈 것입니다.
와우.
안녕.
저 오늘 호두 과자 받았어요.
너무 맛있어요.
맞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
맛집에서 사오셨나봐.
그니까.
미쳤어. 세워버렸어.
바른 자세.
오늘 자습하시니까 어떠신가요?
행복해요.
행복하면 소리 질러.
와.
다미 씨 안 행복한가 보네요.
아니에요.
어? 오늘 제가 야자간 것도 없고요. 어머, 깜짝아.
짠. 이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스피크 아웃 평가지입니다. 스피크 아웃은 저희 학교에서밖에 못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매실 말고 딸기우유 먹을 거예요.
아이씨, 최성수인 줄.
저는 최담이고요. 오늘은 공부를 해볼 거예요.
짜라란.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음 날.
다음 날입니다. 오늘 머리 안 감았어요.
아, 들어.
하지만 아니거든. 나한테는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야, 눈썹 왜 이렇게 진하냐? 오늘 아침에 무슨 정신으로 그린 거지?
너 밤샜어?
아니.
완전 피곤해한다던데 소문으로.
그니까!
그래.
그렇게 힘들어 보이나?
얼굴이 늙었나 봐.
그래? 아!
<laughs> 노안.
안 돼!
노안 와버리기.